뭐야, 전화하고 있어?
있어.
여보세요. 여보세요.
아!
여보세요.
왜 또 같이 있어?
야, 나, 나, 나 얘 남자친구한테 전화하지 마라. 나가라. 어, 그거였? 근데 진짜 오랜만이긴 하다. 아! 아, 장의사 재미없는데? 그래도 탐정이 되어보자고.
재미없는 직업 걸리더라.
아, 그러니까 나만 나, 나 진짜 재미없는 거 걸렸어.
뭐야, 보이는데?
제대로 재미없어 지금.
너 뭔데?
나
재밌어 보이는데? 보여 막 웃음꽃이 피어있는데?
무슨 소리야 남봉수, 나 진짜 하나도 재미없는 거 걸렸어. 나 진짜 재미없는 거 걸렸어.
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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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아, 어떻게 먹혔어? <laughs> 아니 재밌는 건 여기였고요. <laughs> 남봉스, 나, 나 여자친구 만들어줘. 여자친구 만들어줄 것 같으면 좌우로 흔들어줘.
아, 누구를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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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친구 들어가자.
이거 아, 말, 말 들어주지.
나 소화됐다.
아니 춘향 언니가 갑자기
이유가 있어요. 한 번만 들어주세요. 하셨어요.
누가요?
아, 왜 춘향이의 직업을 알려고 하는 거지, 코레트?
입니다. 왜요?
어, 아니 주, 어떻게 해서 죽인 거지? 자경단도 죽일 수 있네.
레트야.
안 되겠다.
깊게 파되겠다.
아?
아, 내가 그냥 코레트 죽이.
넌 나.
젠장 감블러.
젠장 치킨쿤.
젠장 감블러. <laughs> 왜 우리 만난 거냐고.
너야? 왜 맨날 너야?
나 펠리컨 보고 있을게. 저기 먹방 보러 간다. <gasps> 세상에. 드디어 재밌는 거 걸렸다.
돼?
어, 나, 나, 나 좀 즐기다가 죽이면 안 돼?
그래.
나, 나 좀 즐길게, 누나.
뭔데?
어?
나 말고 점내. 먹어.
뭐, 아이, 뭘, 뭐, 아이, 먹다니요.
설마 펠리컨이요?
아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제대로 아니야, 제대로 아니야. 다른 사람 해야겠다.
젠장 치킨쿤.
젠장 감블러.
왜 맨날 너야?
왜 우리 왜 이리 자주 보냐고. 가끔 봐야지.
왜 맨날 너야?
왜 이리 자주 보냐고.
내 위치 보고 오는 거지.
어? 잠깐만. 감자, 감자.
조심해.
음.
아니에요.
뭐야? 여보세요!
오, 깜짝아.
뭐야?
어?
뭐지? 이거 그건 거 같은데? 그 시체 보면은 걸리는 거.
나 방금 지나갔는데?
방금 지나갔다고?
어. 너 그거 캐거 아니야?
안 떴어.
캐거 아니야, 캐거 아니야. 안 보였어. 그냥 지나가다 걸렸어.
어?
너 진짜 펠리컨이었어?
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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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아니야. 펠리컨 아니야. 아니, 먹었으면 내가 종을 올려야지, 펠리컨이면은.
강지한테 들은 게 있습니다.
캐나다 냄새 난 보여야
뭐죠?
맨 처음에 리스폰 될 때 나 죽이면 모든 사람들이 알 거라고 했었거든요. 강지 씨.
아니 이거 아니
어? 근데 내가 캐나다 거위인데?
어? 저거는 어 아니 저건 그거야.
아, 불하겠지.
도도새야.
아니, 아니,
나, 남봉 좀 죽여주세요, 우리님들.
아니 나 진짜 캐나다 거인데?
아니 도도새였으면 나오지 않았을까?
저 새끼 왜 거짓말함? 아니 왜? 아니 저 개놈의 새끼가 진짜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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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본 척 해주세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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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제발 재밌는 거. <gasps> 아, 노잼. 개노잼, 개노잼.
잠깐만. 그러면 있어봐. 한 삼십 초 뒤에 내가 전화 걸게. 알겠지?
오케이 오케이.
어, 아까 전화기 받으라는 건가? 어.
나 거의 뭐하냐 너는?
끼기야.
어, 전화 받았어? 잠깐만 나 해볼래. 여보세요?
예, 들려요?
여보세요?
들려요?
들려요?
아이, 뭐야 남자 목소리 뭐야?
들려요?
탬탬버린 뭐야? 왜 거기서 남자 목소리 나?
동호야.
탬탬버린. 아! 내가 칠십육 개월 동안 구독하면서 좋아했는데 왜 반대쪽에서
자기야, 자기야 전화 빨리 끊어. 자기야 빨리 전화 끊어.
뭐 탬탬버린 자기가 생겼어? 뭐야?
자기야 전화 빨리 끊어. 자기야 전화 빨리 끊어. 아 뭐야 죽었어. 뭐야 죽었어. 전화하다 갔어.
근데 붕어야
통화하고 있었는데 죽었어.
고백하고 죽었어 탬탬버린한테.
잠깐만 자결일 수도 있어.
뭐?
자결일 수도 있다고?
자결이 돼? 아니 들어봐. 나랑 통화하고 있었거든? 붕어랑 나랑. 근데 내 옆에 보혜가 자기야 뭐해 전화 끊어.
충격에 죽었어.
아니
그럼 이거 템템 언니가 죽인 거 아니야?
야, 템템아 책임져라.
템템 언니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이건 내 잘못.
그럼 진짜 탬탬버린 찍어야겠다.
그래.
그럴까?
템템아 네 목숨으로 사죄해 붕어한테.
싫어 가고 싶지 않아.
뭐야 진짜 탬탬버린 찍었네?
야 진짜 찍었어?
뭐야?
진짜 찍었어? 야,
이거 진짜 찍어?
아니 아니
나 건디했는데.
아니 야, 진짜 이렇게
아니, 아니 이거 코레트 직업이 뭐지?
어. 나 직업? 나
어? 고민 좀 고민 좀.
보안관.
거짓말이야.
어, 그럼 남봉인데?
너무 느려.
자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질문. 연예인은 누구였을까?
메시지는 떴는데 누구인지 난 기억이 안 나는데? 아 강지님이네.
아니 연예인이 없었는데?
연예인이 없었다.
아 강지님이네 그러면. 에이.
난 차원 여행자야.
근데 연예인은 없었던 게 맞아.
야 없었어.
찍었는데. 개같은 거. 진짜.
근데 연예인 연예인이 아예 없었던 것 같은데?
같은 어이없다.
나도 못 본 것 같은데?
펠리컨이잖아.
왜냐면 연예인은
연예인 아, 찍었는데.
아, 그러네. 아까 죽었네. 뭐야, 전화하고 있어?
있어.
여보세요. 여보세요.
아!
여보세요.
왜 또 같이 있어?
야, 나, 나, 나 얘 남자친구네 전화하지 마라. 나가라. 붕어 씨발 소리 지르는 거 봐. 절규를 하는데 씨발. 절규하는 거 개웃기네. 죽었나?
저 할 말 있습니다. 그 비둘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탬탬버린이랑 친구는 웬만하면 붙어있지 말고
뭐죠?
어.
각자 미션을 깨도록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두 두 분 붙어 계시면 저 게임 안 합니다.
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지나가다가 만났다니까 이게. 어. 아니 근데 아다리가 딱 맞더라고. 나 전화 받으니까 갑자기 애가 오열을 하는겨. 으아 하면서. 어? 아, 살려줘. 나나야한테 먹혔어. 누나야 어떡하냐. 나 보안관인데 총 좀 쏘고 싶다. 누가 제대로 찔러야 우리 두 명이. 안돼 안돼 누나. 제대로 소화당했어. 어떡해. 뭐야.
이 종을 올려서.
춘향눈이 왜 초능력자야 여기. 너가 있어야겠다.
능력을 제대로 써본 적이 과연 할 수 있을까요?
어, 마마 hi. Hi hi.
왜 이런 음침한 곳에 들어왔죠?
그거는 바로 일로와 일로와.
그거는
바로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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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
뭔 소리야?
뭐야 뭐야.
마마 조심해. 마마 조심해. 나 얘기했어. 조심해.
나나
개웃기네. 어. 찾기도 힘들다 야. 어?
미션? 아 오케이.
어 오케이 오케이.
치킨쿤.
젠장 감블러. 젠장 감블러.
젠장 치킨쿤.
젠장 감블러.
젠장 치킨쿤.
젠장 감블러.
오면 죽인다.
젠장 감블러.
야 그거 너무 넓어.
너와 함께 가겠어. 젠장.
아니 젠장 자보해.
오, 저, 어, 어,
먹어줘 먹어줘. 야 먹어줘. 그렇지. 반갑다 은혜야.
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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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
아, 진짜 뭐야 저거.
너 왜 갇혀있냐?
나 아까 먹혔어. 음, 음.
혹시 시체
음, 반갑다. 여기 아늑하네.
어, 잠깐만.
움직이지 마.
어, 잠깐만.
왜? 나, 나 오른쪽에서 나왔어. 나 오른쪽에서 나왔어.
대화하지 마. 치킨쿤 탬탬버린이랑 대화하지 마. 또 둘이야. 또. 또 둘이야. 왜 항상 왜 만나면 둘이냐고.
아니 나 근데 오른쪽에서 나왔어. 나.
아니 신고를. 야 신고했는데?
이거는 치킨쿤이다.
왜 왜 왜? 나 오른쪽에서 하는데? 네, 나 시공 시공 그 날라 날라다니는 거.
뭐야?
차원 여행자 아니야? 그거 난데?
시공 그거 아니에요? 히오스?
시공 시공.
네?
아니 그냥 그냥 돌려서 얘기한 거야.
히오스 아니야?
난데?
아 직업 이름도 제대로 모르면서 그걸 사칭해?
아니 근데 그냥 돌려서 얘기한
그쵸, 그쵸?
오리야 오리.
건데.
본 본인 직업도 모르죠?
와 이랬는 도도새인 거 아니야?
젠장.
나 근데 죽겠다.
같은데?
뭐야 그래서.
와, 도도면 소름.
와 뭐야 똑똑했다.
와.
젠장.
치킨쿤 꼬리 좋아 그냥.
젠장.
어? 나랑 요래 먹더니
꼬리 좋아하자.
아니, 근데- 나 근데 오, 나 무조건 무조건 초반에 죽어 나 거의.
꼬리 좋아 그냥. 내년 마마- 그 마마 나이 공개했나 혹시?
아니, 이게 에이스 견제라 그래. 그럼 했지.
했었지? 어 이제 내년 되면은 이제 훨씬 더 멋있는 사람이 내년.
마마- 저기, 마마 틀이야. 제대로 제대로 틀이야 저 사람.
야, 그건 무슨 말이야?
아니 저기 나보다 많아. 저기 나보다 많아서 틀이야.
어, 아니?
제대로 틀이야.
아, 뭐, 나 구십, 구십육 년생, 구십육 년생.
아, 오케이.
어 봐봐 그럼 나보다 많네.
난 세 살
제대로 틀이야. 제대로 틀이야.
아니 아니
둘이 한 살 차이 아니야?
틀 틀리 딱 딱.
한 살 차이면 그러면 넌 내년에 그러면 틀이네 제대로 틀?
딱. 딱. 딱.
어 그 인정하면 마마 지금 틀이라는 거 인정하는 거.
딱.
내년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
근데 이제 우리가 세월이 다들 연세가 있어 이제.
그치 연세가 있어 이제.
그건 맞아. 우리 전부 다 좀 틀이야.
어.
음.
그지, 목소리도 이제.
엠지하지 못하다고 다.
어 맞아.
앳되지 않고 살았어.
마마 예전에 목소리 귀여웠는데 지금 안 귀여워 지금. 이게 이게 아, 아줌마 같아 지금.
어, 지금 안
이게.
아줌마 같다고?
난 아무 말도 안 했어. 야! 내가 여기서 마마 목소리 귀여워 이러면 이상하잖아, 그치?
내가...
어?
어, 나 그 빙의하러 갈게.
어, 알았어.
그치? 오케이.
어, 저 바로 징그러워서 도망가는데? 도물가. 내 말을 꼭 기억해. 도물가.
된장 치킨쿤.
나 엠알, 엠알 틀어놨어. 도물가 알겠어?
오케이, 도물가.
도물가 붕어야.
도물.
같이 가자.
내 녀석 쿨타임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였구나.
너와 영원히 함께야 감블러.
나도 네가 좋다.
<laughs>
젠장.
아니 말투가 씨발 막국수야 세상에. 개징그러워.
아늑하고 포근하구나.
아니 아이 미친. 남봉스! 남봉!
남봉! 난 네가 좋다.
코레트! 코레트만 데려와. 코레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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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레트.
남봉. 난 네가 좋다. 치킨쿤.
어.
자보에 난 네가 더 좋다.
아 미치겠네 진짜.
포근하구나 너의 품. 너인 줄 알고 있었다.
아나 아 나 너무 아파. 젠장 남봉스.
젠장
역시 지옥인가? 어, 마마다 마마다 마마 마마.
너의 품기 전 알지 못했다.
마마, 마마. 여기 여기 여기.
이토록 찬란한 것을.
아, 나 미친 것 같아 진짜. 너무 웃겨.
차 죽었지?
왜 왜 왜 나야 왜 나야 왜 나야?
이게
나 아니야. 나, 나 도도새야. 나 도도새야. 나 아니야.
이게 이게 뭐야?
왜 왜 왜 왜 나한테 그래?
내가 말을 계속 걸었는데 내가 말 건지도 몰라지.
자보에 난 네가 더 좋다.
배에 있는 마마를 내줘.
안 돼. 내가 내가 다 데려갈 건데. 아, 내가 다 데려갈 건데. 내가 다 데려갈 건데.